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에게 주님의 샬롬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오늘 시편 이십삼 편 여러분 잘 아시고 또 암송도 하시는 시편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에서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고백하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더 이상 원하는 것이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I shall not be in want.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시기에 나의 삶 가운데 더 이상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내 심령 가운데 만족이 있습니다. 평안이 있습니다라는 고백이 되겠죠. 이 고백과 선포는 이 다윗이 경험한 자신의 삶을 통해 고백되어진 그러한 고백인 것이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다윗도 어렸을 때 아버지의 양을 치던 목동이었습니다. 목자로서 그는 양을 돌보기 위해서 헌신했고 또 심지어는 곰과 사자 입에서 양을 구원하기 위하여 싸움도 마다하지 않는, 그리고 그 양들이 아플 때는 그 양을 가슴에 보듬고 그 양들을 인도하는 그러한 모든 경험들을 통해서 자신의 일생 가운데 자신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또 세우신 하나님이 목자와 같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여 바로 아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선한 목, 선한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또 나의 삶의 목자와 같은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럴 때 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심령 가운데 참된 만족과 안정감이 있게 되는 것이에요. 내가 처한 환경 가운데에서 내가 원하는 것이 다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기에 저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선포하면서 만족하고 그 안에 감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목자는 양을 잘 압니다. 내가 하나님을 나의 목자라고 고백할 때 그것은 하나님 저를 잘 아시지요. 나의 형편을 잘 아시지요. 또 늘 그 형편에 따라 필요에 따라 가장 적합한 시간에 나의 모든 것을 공급하시지요 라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이 되는 것이고, 그런 말미암아 우리의 심령 속에 참된 만족과 감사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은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신 인생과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아닌 인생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신 인생은 그 안에 더, 나는 더 이상 원하는 것이 없습니다라고 하는 만족의 고백이 있지만, 그렇지 아니한 인생은 늘 불안하고 또 뭔가 갈망하면서 얻고자 하지만 이루지 못하는 그러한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새해를 맞이하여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 다윗과 같은 고백이 있길 바랍니다. 나를 잘 아시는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오셔서 나의 목자가 되어 주셔서 나의 남은 일생 가운데 나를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나의 고백 가운데 입술의 고백이 내 삶 가운데 주님으로 말미암아 늘 감사와 만족이 충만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